남편 당뇨 수치를 3개월 만에 정상으로 만든 제 방법. 동네 주부들 사이에서 요즘 많이 하는 방법입니다. 결혼 17년차 주부예요. 남편이 당뇨 진단받고 온 가족이 뒤바뀌었어요. 매일 혈당 재고 식단 조절하고 약 챙기느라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죠. 현미밥에 나물 반찬만 먹여도 혈당은 여전히 높더라고요. 남편 눈치도 보이고 아이들 앞에서 아빠 아픈 거 아니야? 라고 물을 때마다 가슴이 찢어졌어요. 그런데 아파트 엄마들 사이에서 당뇨 정보를 알게 됐어요. 같은 층에 사는 언니가 아버지 당뇨를 완전히 잡았다는 거예요. 비밀은 바로 당혈요법이었습니다. 내분비내과 전문의가 강조하신 거예요. 당뇨는 혈당만 잡으면 안 되고 혈행 콜레스테롤까지 세 가지를 동시에 관리해야 한대요. 주부가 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하더라고요. 특히 저녁 7시 이후 완전 금식시키고 아침엔 삶은 달걀과 견과류 반줌, 점심엔 잡곡밥 반 공기에 식이섬유와 단백질로 먹였어요. 그리고 매일 저녁 식후 1시간 뒤에 남편과 함께 30분씩 빠르게 동네 한 바퀴 돌기. 무엇보다 GLACE라는 특별한 성분이 핵심이었어요. 해외 5개국에서 특허받은 유일한 당해원 성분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게 세 가지를 한 번에 관리해준다니 정말 세상 좋아졌어요. 정말 3개월 만에 기적이 일어났어요. 남편 당화혈색소가 8.3에서 6.1로 뚝 떨어졌습니다. 이제 가족 외식할 때도 눈치 안 보고 치킨, 삼겹살도 먹을 수 있어서 애들이 너무 좋아해요. 남편도 당신 덕분에 새 인생 살고 있다며 고마워하네요. 요즘엔 동네 주부들이 저한테 비결을 물어보러 계속 찾아와요. 남편 건강 때문에 매일 스트레스 받고 계시죠? 당혈요법 설명은 네이버에서 검색해 보시면 나와요.